캠퍼스 뉴스 2021학년도 온라인 학술 전자 정보 박람회 개최가 안내되었습니다. 2021학년도 2학기 면접 특강 참여자 모집이 안내되었습니다. 먼저 학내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온라인 학술 전자 정보 박람회 개최가 안내되었습니다. 본교 중앙도서관은 이번 달 15일부터 19일까지 대학 구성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학술 전자 정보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되는 이번 박람회는 학술 db, 전자저널, 전자책 이용 방법에 대한 교육을 통해 학술 정보 활용 능력을 증대하고자 계획되었습니다. 박람회에는 교보문고, 누리미디어 등총 20개의 국내외 업체 및 기관들이 참여합니다. 동국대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참여할 수 있으며, 참여 후 온라인 설문지를 제출한 자는 추첨을 통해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1학년도 2학기 면접 특강 참여자 모집이 안내되었습니다. 본교 취업센터에서 주관하며 모집대상은 본교 재학생과 졸업생으로 선착순 100명을 모집합니다. 드림패스 홈페이지 취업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지원 기간은 각 특강 전일 자정입니다. 특강은 17일 남성 참가자 대상 이미지 메이킹 특강, 18일 여성 참가자 대상 이미지 메이킹 특강, 23일 AI 면접 특강, 24일 외국계 면접특강으로 구성됩니다. 17일, 18일 시행되는 특강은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며 나머지 특강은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드림패스 홈페이지 취업정보에 취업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시 드림패스 마일리지 10점이 부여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드림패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학내 보도입니다. 본교는 2021년도 NRF 세계문학 윤리심포지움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움은 세계문학에서의 번역미학과 윤리, 번역가의 임무를 주제로 열렸으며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프린스턴 대 교수와 본교 김영민 교수를 중심으로 토론, 질의응답이 이루어졌으며 세계문학 번역 전문가들의 강연이 있었습니다. 세션 1에서는 기억에 관한 번역의 미학이, 세션 2에서는 인간세와 팬데믹 시대의 번역윤리가 논의되었습니다. 김영민 명예교수는 현실적으로 유의미한 접합점을 찾아내는데 번역의 역할이 있다고 생각한다며 이번 심포지움을 통해 세계 문학에서의 번역 미학과 윤리를 재조명하고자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11월 18일 목요일 오후 캠퍼스 뉴스를 마칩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뉴스 편집의 이현주 기자, 학내보도의 이현주 기자, 기술의 서유진, 아나운서 김채연이었습니다. 로운 문화 이야기로 여러분의 목요일 오후를 설레게 만드는 영화로운 문화기에 오늘 떠날 여행지는 1950년대 미국입니다. 그럼 잠시 후 미국 하이틴 영화의 고전 그리스와 함께 신나는 문화 여행을 떠나기로 해요. So hard. 지금 들려드리고 있는 노래는 그리스의 OST 써머나이입니다 그리스는 몰라도 이 노래는 들어본 적 있는 청취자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인 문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영화 그리스의 줄거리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고등학생인 데니와 샌디는 여름을 맞아 놀러간 해변에서 사랑에 빠지지만 여행이 끝난 후 서로 다시는 만날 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샌디가 데니의 학교로 전학을 오며 둘은 재회하고 친구들 앞에서 터프한 모습을 보이고 싶었던 데니의 허세 때문에 둘 사이에 위기가 찾아오지만 서로의 진심을 느끼며 다시 사랑에 빠지죠. 그리스는 특별한 내용 없이 전형적인 하이틴 영화의 전개를 그대로 따르고 있지만 지금까지 회자되는 명작으로 꼽힙니다. 대중이 이렇게 그리스에 열광한 이유는 1950년대 미국 10대들의 삶을 발랄하게 그려내어 관객의 향수를 자극했기 때문이죠. 1950년대 미국은 가수 엘비스 프레슬리의 인기로 뜨거웠습니다. 10대 소년들 사이에서는 머리에 기름을 발라 그의 포마드 헤어스타일을 따라하는 것이 유행이었죠. 영화의 제목 그리스는 그들이 머리를 꾸미기 위해 발랐던 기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를 머리에 잔뜩 바르고 멋을 냈던 10대들을 그리서라고 불렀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와 같은 헤어스타일을 한 데니가 가죽 재킷을 입고 오토바이를 타는 모습은 당시 그리서들의 모습을 정확히 재현했죠. 샌디와 친구들 역시 당시 대세였던 로커빌리 소녀들로 새침하면서도 반항적인 모습이 특징입니다. 로커빌리는 로큰롤과 힐빌리가 결합한 명칭으로 힐빌리는 컨트리송을 의미합니다. 진한 화장에 풍성한 파마머리, 스키니진이 특징인 샌디의 패션은 당시 힐빌리 가수들의 모습을 상기시키죠. 그리서와 힐빌리 문화 모두 당시 미국 기성세대에게는 극심한 반감을 샀지만 지금은 미국의 황금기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I'll be out spending all this money While you sitting around Wondering why it wasn't you Who came up from nothing Made it from the bottom Now when you see me, I'm stunting And all of my cars Are with a push of a button Telling me I changed Since I blew up Or whatever you call it Switched the number to my phone So you never could call it Don't need my name on my show, You can tell it. I'm ballin'. Swish, what a shame Could've got picked Had a really good game But you missed your last shot So you talk about Who you see at the top Or what you could've saw But sad to say it's over for Phantom pull up, valet Open doors Wish i go away Got what you was looking for Now it's me who they want 어느 시대를 살았던지 상관없이 그 어떤 세대나 그리워하는 시대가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날 미국인들이 그리스를 보며 미국의 황금기를 떠올리는 것처럼요 시간이 흘러 우리는 어떤 순간을 그리워하게 될까요? 오늘은 영화 그리스와 함께 1950년대 미국에 다녀왔습니다. 다음 주이 시간에도 즐거운 문화 여행을 떠나보기로 해요. Tonight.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이현주, 기술의 서유진, 함께 한 저는 김채연이었습니다. <놀람>